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마다 담쓰박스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취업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우리 취준생 쓰담님들을 위한 스페셜 취뽀박스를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십 대 중반, 이제 후반, 삼십 대 초반 요 정도 나이대가 되실 것 같은데 딱 그 나이 때 필요한 제품들로 취뽀박스를 한번 꾸려볼까 하는데요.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까지 좀 다양하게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살면서 참 잘한 일 중 하나가 이십 대일 때부터 안티에이징 관리한 거. 그때 관리를 잘 해놔서 지금도 좀 피부 좋다는 소리를 듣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마스크 자국, 베개 자국 잘 안 없어지는 분들, 요즘 부쩍 모공이 늘어져서 메이크업 잘 끼는 분들, 더 늦기 전에 탄력 관리 시작하셔야 돼요. 암튼 그래서 이제 이십 대 중반을 넘어가는 우리 쓰담님들께도 딴 건 몰라도 탄력 제품은 꼭 챙겨드리고 싶거든요. 제 픽은 요거 퍼스트샷 액티브 에센스 에이지컨트롤 탄력 에센스예요. 생각해보면 제가 이십 대일 때 탄력 제품을 잘 안 챙겼던 이유가 엄마 영양크림 떠올려서 그렇거든요. 미끌거리고 기름지고 번들번들 거릴까봐. 근데 이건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산뜻하지만 탄탄하게 얼리 안티에이징을 챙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완전 물제형은 아니고 토너에 에센스를 섞은 것 같은 고농도 제형이에요. 딱 봐도 영양감이 좋아 보이죠? 정제수 대신 황금 누에 추출물이 구십사 퍼센트나 들어있고요. 안티에이징 성분인 에이지피니티, 요즘 핫한 postbiotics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탄력이랑 피부 장벽까지 함께 케어할 수 있어요. 세안하고 나와서 첫 단계에 화장솜에 넉넉히 덜어낸 다음 지그시 누르듯이 흡수시켜주세요. 손바닥에 한 번 더 덜어서 흡포로 찹찹찹 흡수시켜주면 수분 앰플 바른 것처럼 속수분이 차오르는 것도 느끼실 수 있어요. 워낙 영양감이 좋아서 화장솜에 적셔서 스킨팩처럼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스킨케어 첫 단계부터 강력한 기능성을 넣어준다고 해서 초능력 에센스라고 한다네요. 꾸준히 사용했을 때 모공 탄력, 속 탄력, 입꼬리 리프팅 등등 탄력이 개선되었다는 임상 결과도 있으니까 매일매일 부담 없이 탄력 관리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에센스를 선택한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이 에센스가 삼만 사천 원이거든요. 여기다가 오천 원을 추가하면 이 제품들을 다 받을 수 있거든요. 진정크림, 선크림, 미스트, 리프팅 마스크까지 한정 수량으로 나온 기획 세트인데요. 삼만 구천 원으로 스킨케어 풀세트를 다 챙길 수 있으니까 이거 완전 개이득이죠. <laughs> 요걸로 취뽀박스 스킨케어는 끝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남은 금액으로 메이크업 제품들을 더 많이 많이 챙겨드리고 싶은데, 생각해보니까 그 받으시는 분이 피부톤이 어떠실지도 모르겠고 어떤 타입의 제품을 좋아하실지 취향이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몰라서 스킨케어 제품은 이걸로 보내드리고 육만 천 원 상당의 메이크업 제품을 갖고 싶은 제품 알려주시면은 제가 구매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원하시는 제품을 알려주셔도 좋고 뭐 몇 호 피부인지 뭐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이런 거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춰서 제품을 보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받으시는 분이 필요한 취뽀박스로 선물을 드리고 싶으니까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근데 한 분만 드리면 너무 서운하니까 추가로 열 분께 퍼스트샷 액티브 에센스 에이지컨트롤 기획 세트 보내드릴게요. 요거 한 세트만 받으셔도 피부 탄력, 진정, 선 케어 한 번에 다 끝내실 수 있어요. 정식 출시 전에 와디즈 펀딩 오천삼백삼십오 퍼센트를 달성했을 만큼 이미 반응이 어마어마한 제품이니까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어, 나도 저 에센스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은 우리 취준생분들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준비한 선물인 만큼 조금만 양보 부탁드릴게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분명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